네, 안녕하세요. 어, 기생수 더 그레이에서 어, 최준경 팀장 역을 맡은 이정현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원, 워낙 그 원작이 유명해서요. 네, 거기서 이제 또 감독님께서 또 새롭게 세계관만 어, 가지고 와서 일본이 아닌 한국, 대한민국에서 이제 펼쳐지는 이야기다 보니까 굉장히 새로웠고요. 어, 또 거기에서 이제 새롭게 만들어낸, 감독님께서 만들어내신 준경이라는 캐릭터를 연기할 수 있게 돼서 어, 너무 좋았습니다. 어, 경찰대 교수고요. 유명한 프로파일러입니다. 그냥 굉장히 평범한 여자였는데 어, 이제 기생생물에게 남편을 잃은 다음에 이제 돌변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 이제 기생생물 죽이는 거를 게임으로 생각하는 것만큼 좀 정상적이진 않지만 예, 굉장히 열정적이고 예, 그런 강렬한 캐릭터입니다.
기생생물 박멸을 게임처럼 느낄 정도로 사람이 변한다는 측면에서 또 배우로서도 많이 고민하신 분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인물을 구현하시면서 어떤 부분에 또 집중하셨는지도 궁금해요.
아, 일단 이게 평범한 캐릭터가 아니었기 때문에 처음에 컨셉 잡을 때 너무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감독님이랑 상의도 굉장히 많이 했고요.
네.
일단 어, 평범하게 보이면 안 된다였고 첫 번째는 어, 그래서 뭔가 이렇게 목소리 톤이라든지 그런 뭐 억양 같은 것들을 좀 다르게 해야 되고 또 정상적이어 보이면 안 된다.
음.
이 여자는 왜냐하면 기생생물을 게임처럼 죽이는 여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굉장히 어, 되게 많이 물어보고요.
네.
또 촬영 끝나면 감독님한테 어쩌냐고 어떤가 하고 계속 여쭤보기도 하고 예, 그렇게 해서 정말 연기 변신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지금 긴장됩니다.
네.
<laughs>
기생생물이란 존재가 사실 일상성에서 벗어난 존재인데 그 세계관 안에서도 평범하지 않게 보이는 캐릭터를 완성하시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기울이셨을지 저도 굉장히 궁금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답변 감사하고요. 영상에도 나왔고 사진도 있지만 장총을 자유자재로 다루시는 액션도 분명히 준비하셨을 것 같은데요. 캐릭터 고민만큼이나 이런 액션 부분에도 어떤 고민이 있으셨고 어떤 부분에 집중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아, 네. 저 촬영이 제가 출산하고 삼 개월 이후였거든요.
네.
그래서 빨리 <laughs> 장총이 너무 무거워가지고요. 한 오 킬로그램 이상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몸을 일단 만들었고요.
네.
제가 팔 근육이 되게 없었어요.
네.
근데 이제 삼 킬로그램짜리 아령 두 개를 항상 차랑 그 제 주위에 두고 항상 그 액션하기 전에 아령 들고서 총을 드니까 되게 가볍더라고요, 총이.
네.
이제 그런 식으로 되게 어, 노력을 좀 많이 했고요. 그리고 또 무술팀이랑 미리 만나서 그런 체력 단련 같은 거, 그리고 준경이 약간 이 몸짓 같은 게 액션이 되게 간결해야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되게 간결한 액션 같은 거를 어, 무술팀이랑 같이 연습을 많이 했었어요.
네.
<laughs>
간결하게 준비된 하지만 무거운 장총과 함께 완성됐을 액션은 어떨지 역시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연상호 감독님이랑 반도 같이 하면서 그 현장이 너무 좋았고 또 감독님이 정말 배우들한테 인기 많으시거든요. 빨리 끝내주셔가지고. <laughs> 그래서 <laughs> 네, 저도 감독님과 너무 다음 작품 같이 하고 싶었는데 마침 이제 기생수라는 작품 한다고 해서 아, 저도 너무 하고 싶다고 하니까 감독님이 같이 하자고 해서 이제 했는데 어, 일단 제가 이제 나이 때문에 빨리 아기를 낳, 낳아야 될 것 같아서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네. 네.
근데 감독님도 마침 그때 시나리오를 그냥 초반 부분만 쓰셨던 것 같아요.
네.
그러고서 이제 감독님께서 항상 저한테 문자가 오셨어요. 임신됐어요? 임신됐어요? <laughs> 임신됐나요?
<laughs>
그래서 저도 임신되자마자 감독님한테 제일 먼저 말씀드렸거든요.
네.
그래서 감독님 저 드디어 임신했어요 하니까 아, 네, 그러면 이제 그 이후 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네.
근데 감독님께 나중에 그걸 말씀을 드리니까 너무 감사하다고, 감독님께서는 그냥 아, 우연의 일치였다고 그렇게 뭐 이렇게 감사할 필요 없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네.
맞나요, 감독님? <laughs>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렸어요, 저는.
어, 네.
예.
어, 정말 감사했을 것 같아요.
임신, 임신과 출산을 같이 하네요.
답변하시면서 질문도 드렸, 드렸거든요.
예.
<laughs>
사실은 정말 우연의 일치이긴 했는데
네. 아, 그래요?
예, 감독님과 가족 계획을 같이 세웠어요. 임신. 예, <laughs> 감독님께서 빨리 애는 낳아야 된다고 막 하시고.
<laughs> 네.
예. <laughs> 감사합니다, 감독님.
아이가 제일 중요합니다. 저는.
예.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현장에서 배우님도 궁금하셨던 부분에 대한 답변을 들으셨던 것 같고요.